창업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면 안 돼요. 안녕하세요, 잇녀티비입니다. 창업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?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놓치면 안 돼요. 카페나 음식점 어떻게 하면 잘 될까요? 일단 맛이 있어야겠죠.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클래스 위주의 공방, 잘 가르치면 잘 되겠죠. 하지만 맛있고 잘 가르친다고 다 잘 될까요? 아니에요. 돈을 벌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, 선행되어야 할 게 바로 홍보입니다. 제가 지금 공방 오픈한 지 십 년 차란 말이에요. 그러면 어느 정도 수업 노하우가 쌓였고 잘 가르친단 말이에요. 사람마다 잘하는 게 있잖아요. 저는 제가 알고 있는 기술을 잘 알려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클래스 위주로 하는 거고, 물론 가방도 매우 잘 만듭니다. 자부심이 대단하죠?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왜 시간을 내서 유튜브를 찍고 있을까요? 바로, 네, 바로 홍보를 위해서죠. 그만큼 이 집이 맛집이든 뭐 잘 가르치든 상관없이 노출이 돼야 사람들이 알고 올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중요하다는 겁니다, 홍보가. 그러기 위해서는 삼 종 세트, 유튜브, 인스타, 블로그를 꼭 해야 돼요. 홍보는 항상 중요했는데 플랫폼은 트렌드가 있어요. 제가 처음 창업했을 당시 십 년 전에는 블로그랑 페이스북 위주로 홍보를 했었거든요. 그런데 지금은 유튜브를 해야 되죠. 지금 유튜브 사용자가 몇 명인지 아세요? 월간 이용자 유튜브 사천만 명, 네이버 사천만 명, 인스타그램 천팔백만 명이에요. 그럼 돈을 벌기 위해서 이 삼 종 세트 꼭 해야겠죠. 그래서 십 년 차인 저도 유튜브를 다시 배우고 다시 시작해보는 거예요. 자영업자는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면 도태될 뿐이고요. 그 사업장은 언젠가 주저앉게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가실 분들은 홍보에 대해서 간과하지 마시고요. 공부를 하든 직접 부딪혀보든 하셔야 돼요. 일단 시작해보세요. 아, 나는 홍보 뭐 에스엔에스도 잘 모르고 그런 거 잘 못해 라고 하시는 분들 있죠. 일단 해보세요. 일단 하다 보면 다 돼요. 실예로 저희 이모가 있거든요. 저희 이모가 이제 곧 칠십이시란 말이에요. 지금 현재 육십, 정확히 육십구 세세요. 그런데 이모가 유튜브를 하신대요. 그래서 봤더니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만 명, 이만 명이 넘은 거예요. 네, 여기 자료화면 행복한 꽃친구라는 유튜브 운영하고 계시고요. 뭐 이모도 뭐 아들, 딸 다 있는데 누가 도와준 것도 아니고 혼자 스스로 유튜브에 요새 많잖아, 유튜브 하는 방법, 그런 거 보고 배우셔가지고 하는 거예요. 그런데 물론 지금은 쉬엄쉬엄 하고 계시고요. 저보다 많은 구독자 수를 보유하고 계시죠. 그럼 여러분도 하실 수 있겠죠.
더 젊으시잖아요. 안 되는 건 없어요. 하면 다 돼요. 그리고 물론 블로그 홍보의 경우 업체에 맡기셔도 되는데요. 직접 해보면 하는 과정에서 알게 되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직접 할 수 있으면 업체를 컨택할 때 보는 눈도 길러지고 어떻게 해야 조금 더 홍보가 효과적인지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직접 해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. 블로그를 직접 하시고 또 맡기시면 효과가 더 배가 되겠죠. 유튜브, 인스타, 블로그 이 삼 종 세트 없으신 분들 지금 당장 만드시고요. 창업을 하셨는데 장사가 좀 안 되고 있다 하면은 무조건 에스엔에스 홍보 한번 해보세요. 그럼 홍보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인지에 대해서, 그리고 뭐 인스타는 어떻게 해야 하고 블로그는 어떻게 해야 하고 유튜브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효과적인지에 대해서는 차차 이야기해 볼게요. 그럼 오늘도 잇녀TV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제 채널 아직 너무 작은 채널이니까요. 구독 안 하시면 다음에 찾기 힘드실 거예요. 꼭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. 안녕!